이는 이천십팔 년 유월 세계를 떠들썩하게 했던 실제 이야기입니다. 훈련 후 한 청소년 축구팀과 코치는 유명한 국립자연동굴을 탐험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팀 전체가 동굴 안으로 막 들어갔을 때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청소년 축구팀은 동굴 깊숙이 계속 들어갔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저녁이 되어서야 부모들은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급히 달려갔을 때 그곳에는 자전거만 남아있고 아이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동굴 안은 이미 물에 잠겨 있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부모들은 절망에 빠져 자녀들의 이름을 외쳤지만 그들에게 돌아온 것은 섬뜩한 침묵뿐이었습니다. 곧 구조대가 소식을 접하고 도착했고 즉시 동굴로 들어가 구조작전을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의 행방을 찾으면서 길을 표시하기 위해 로프를 고정했습니다. 매우 빠르게 그들은 동굴 입구에서 팔백 미터 떨어진 세 번째 동굴 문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아이들의 흔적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다음날 새벽 다섯 시 구조대는 장비를 잘 갖추었음에도 불구하고 상처투성이로 돌아왔습니다. 내부가 매우 좁고 예상보다 훨씬 복잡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물살이 너무 거세 탐색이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아이들의 가족들은 애가 탔습니다. 둘째 날이 되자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비가 멈추지 않고 계속 쏟아졌기 때문입니다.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한 전 세계의 자원봉사자들이 구조에 참여했습니다. 그들은 가장 큰 펌프를 사용하여 동굴 안에 물을 빼내려고 노력했지만 현재 폭우 속에서는 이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방콕에서 온 한 엔지니어가 동굴 안의 물이 모두 산꼭대기에서 흘러내려온다는 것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따라서 아무리 펌프질을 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산꼭대기의 물줄기를 산기슭으로 돌려야만 동굴로 물이 계속 들어오는 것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 생각을 하자 엔지니어는 즉시 마을 사람들과 함께 산에 올라 싱크홀을 찾았습니다. 곧 그들은 빗물이 콸콸 쏟아져 동굴로 들어가는 수많은 구멍들을 발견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이 물줄기들의 방향을 바꿔야만 동굴 안의 수위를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 산기슭 아래의 논밭이 침수될 것이고 농부들의 일 년 농사가 헛수고가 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의 목숨을 구하는 것이 일곱 개의 탑을 짓는 것보다 낫다는 말이 있듯이 농부들은 아이들에게 작은 생존 기회를 주기 위해 기꺼이 농작물 피해를 감수했습니다. 오 일째 되는 날 각지에서 온 자원봉사자 수가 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 중에는 최고의 동굴 구조 전문가인 영국인 리치와 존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도착하자마자 단 일 초도 허투루 쓰지 않고 가능한 한 빨리 아이들을 구조하기 위해 서둘러 장비를 준비했습니다. 이전에 표시해둔 로프를 따라 두 사람은 빠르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동굴 안의 물은 탁했고 관찰하기 어려웠습니다. 게다가 위험은 그들의 상상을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곳곳에 날카로운 돌들이 있었고 좁은 지형 때문에 이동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조금만 부주의해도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동굴 입구에서 천육백 미터 떨어진 첫 번째 T자형 갈림길에 도착하는데 네 시간이나 걸렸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아이들의 흔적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어쩔 수 없이 계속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갑자기 절벽이 갈라지면서 거센 물줄기가 직접 닥쳐왔습니다.
두 사람은 하마터면 목숨을 잃을 뻔했습니다. 다행히 풍부한 경험 덕분에 리치와 존은 간신히 살아남았습니다. 그 후 그들은 즉시 동굴 입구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동굴에 다시 도착했을 때 물살이 너무 빨라 그곳은 이미 잠겨 있었습니다. 펌프를 수리하던 한 자원봉사자가 미처 빠져나오지 못하고 갇혀버렸습니다. 이를 본 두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잠수복 하나를 나눠 입고 존이 먼저 그를 데리고 나가기로 했습니다. 그런 다음 다시 돌아와 리치를 데려갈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잠수는 일반인에게는 엄청난 도전이었습니다. 자원봉사자는 극도의 공포 때문에 점점 이성을 잃어갔습니다. 그는 필사적으로 존에게서 벗어나 수면 위로 올라가려고 발버둥쳤지만 이는 그를 다치게 할 뿐이었습니다. 다행히 존은 침착하게 온 힘을 다해 자원봉사자를 성공적으로 무트로 데려왔습니다. 리치와 존이 동굴에서 빠져나온 후 그들은 도지사에게 복잡한 수중 상황을 보고했습니다. 구조 계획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칠 일째 되는 날 그들은 여전히 아이들의 행방을 알지 못했습니다. 아이들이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도지사는 어쩔 수 없이 구조를 일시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비가 그치고 물을 어느 정도 빼낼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시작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로 인해 모든 사람들이 발을 동동 구르며 초조해했습니다. 매 순간이 지날수록 아이들은 죽음에 더 가까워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구조대원들의 안전을 위해 그들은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팔 일째 되는 날 전환된 파이프라인이 드디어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빗물이 산기슭으로 흘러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구 일째 되는 날 마침내 비가 그쳤습니다. 희망의 빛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아이들의 상황에 대해 감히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십 일째 되는 날 마침내 동굴 안에 물이 약간 줄어들었습니다. 존과 리치는 다시 한번 빠르게 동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시간이 흐른 뒤 마침내 그들은 T자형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두 사람은 새로운 표시줄을 연결하여 계속 나아갔습니다. 안으로 더 깊숙이 들어갈수록 여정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공간이 너무 좁아서 헤엄쳐 지나가는 것조차 매우 어려웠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은 아이들이 피신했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곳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여전히 아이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때 두 사람은 아이들이 거의 살아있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시신이라도 찾기 위해 두 방향으로 나누어 샅샅이 수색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마침내 밧줄이 다 떨어졌습니다. 두 사람이 망물 위로 올라왔을 때 코를 찌르는 악취가 풍겨왔습니다. 그때 갑자기 멀리서 밝은 빛이 번쩍였습니다. 야윈 사람들의 그림자가 서서히 나타났습니다. 그 모습을 본 두 사람은 놀라움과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열두 명의 아이들과 코치 모두 무사했습니다. 길고 긴 시비를 보낸 아이들은 마침내 살아날 기회를 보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갇혀있는 동안 코치는 아이들에게 체력을 보존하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가져온 간식거리는 매일 한 조각씩만 먹고 깨끗한 물을 마시기 위해 지하수를 찾았습니다. 덕분에 모두가 지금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존과 리치는 아이들을 빠르게 위로한 다음 즉시 모든 사람에게 소식을 전하기 위해 돌아갔습니다. 아이들이 갇힌 위치는 동굴 입구에서 이천오백 미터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존과 리치가 빠져나오는데 여섯 시간 이상이 걸렸습니다. 아이들이 살아있다는 소식에 모두가 매우 기뻐했지만 리치와 존은 매우 걱정스러웠습니다. 아이들을 찾는 것보다 어떻게 그들을 데리고 나올지가 천 배는 더 어려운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그들은 펌프를 수리하는 자원봉사자를 구조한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단지 수백 미터의 거리였는데도 수영할 줄 아는 어린 남자를 당황하게 만들어 하마터면 익사할 뻔했습니다. 만약 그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이천오백 미터나 되는 거리를 잠수하려고 한다면 결국 시신만 밖으로 옮기는 꼴이 될 것입니다. 그토록 힘들게 아이들을 찾아냈는데 이제 그들이 서서히 죽어가는 것을 두 눈 뜨고 지켜봐야 한다는 사실에 모든 사람들이 극도로 절망했습니다. 현재 그들은 우선 아이들에게 보급품을 전달하기 위해 팀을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곱 시간이 지나서야 그들은 마침내 아이들에게 접근했습니다. 하지만 동굴 안의 산소량은 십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아이들의 생명이 위협받고 있는 듯했습니다. 험난한 지형 때문에 그들은 예상보다 산소를 더 많이 소비했습니다. 따라서 단 한 사람만이 돌아가 소식을 전할 산소가 충분했습니다. 그 결과 갇힌 사람들의 수가 두 명 더 늘었습니다. 십이 일째 되는 날 구조 작업은 막다른 골목에 다다른 듯했습니다. 도지사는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을 격려하고 위로하려고 노력했지만 여전히 가망 있는 방법은 없었습니다. 바로 이때 리치가 갑자기 미친 듯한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그는 다이빙 전문가이자 의사인 해리에게 연락했습니다. 알고 보니 리치는 해리를 시켜 아이들을 마취시킨 다음 소포를 옮기는 것처럼 밖으로 옮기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죽어가는 것을 두 눈 뜨고 지켜보는 것보다 차라리 한번 모험을 걸어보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해리는 그것이 비도덕적일 뿐만 아니라 인명피해를 피할 수 없다는 이유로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해리는 열세 명의 생사를 결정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십오 일째가 되어도 모두가 구조 작업에 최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에게 생필품을 운반하는 과정에서 한 잠수사의 호흡기가 바위 틈에 끼어 대량의 산소가 유출되고 말았습니다. 그는 최선을 다해 상황을 수습하려 했지만 결국 불운한 잠수사는 희생되고 말았습니다. 그의 죽음은 모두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해리는 더 이상 사람들이 죽어가는 것을 수수방관할 수 없었고 아이들을 구할 유일한 방법이기에 어쩔 수 없이 리치의 계획을 따르기로 했다. 만약 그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물 위로 건져 올리는 것은 시신뿐일 것이다. 결과가 어떻든 적어도 그들은 최선을 다할 것이다. 그러나 작은 실수 하나라도 이 구조작전을 끔찍한 참사로 만들 수 있었다. 그래서 해리는 모든 구조팀을 훈련시켰다.
모든 준비를 마친 후 모든 사람들이 구조 계획을 실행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동굴 입구에서 천이백오십 미터와 이천 미터 떨어진 두 개의 지점으로 나누어져 아이들을 번갈아 운반하기 위해 배치되었다. 한편 한이와 몇몇 다른 직원들은 아이들이 있는 곳으로 들어갔다. 곧 구조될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된 아이들은 매우 기뻐했다. 하지만 매번 그들은 한 번에 네 명만 먼저 옮길 수 있었다. 첫 번째 아이에게 잠수복을 입히는 것을 마친 후 그들은 신속하게 마취를 진행하고 그에게 산소 마스크를 씌웠다. 물에 들어간 후 그들은 아직 호흡이 있는지 확인하고 그제서야 그를 단단히 묶기 시작했다. 그런 다음 즉시 그 아이를 밖으로 옮기기 시작했다. 첫 번째 중간 지원 지점에 도착했을 때는 모든 것이 매우 순조로웠습니다. 그러나 아이를 다음 지원 지점으로 옮기는 도중 아이가 갑자기 깨어날 기미를 보였습니다. 다행히 구조대원이 이를 즉시 발견하고 약물을 준비해 투여하려 했으나 당황한 나머지 마취약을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에 약을 주어 아이가 완전히 깨어나기 전에 신속히 주사를 놓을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그들은 여정을 계속할 수 있었고 이는 모두에게 큰 격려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아이를 구조하기 시작했지만 이동 중 갑자기 아이가 호흡을 멈췄습니다. 이를 본 존은 즉시 아이의 마스크를 벗겼고 여러 번 시도한 끝에 아이의 호흡이 회복되었습니다. 존은 물속에 있을 때 아이가 숨을 멈추고 물 위로 올리면 다시 호흡하는 것을 발견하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자칫하면 처음으로 구조에 실패할 뻔한 위기였습니다. 일곱 시간 반의 노력 끝에 첫 번째 아이를 성공적으로 구조할 수 있었고 생명징후도 매우 안정적이었습니다. 길고 긴 십육 일이 지나고 마침내 그 아이는 햇빛을 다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서둘러 아이를 병원으로 옮겼고 그렇게 하루 만에 처음으로 네 명의 아이들이 성공적으로 구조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모두를 매우 기쁘게 했습니다. 마침내 하늘도 그들의 노력을 저버리지 않은 것입니다. 희망을 본 그들은 십칠 일째 구조 작업을 계속했습니다. 이번에는 모든 일이 매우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합심된 협력으로 다른 네 명의 아이들도 안전하게 구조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기뻐하기도 전에 예상보다 빨리 위기가 다가왔습니다. 아무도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내일의 구조가 더욱 어려워질 것이라는 것을 그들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십팔 일째 쏟아지는 폭우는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번 구조가 매우 위험할 것을 알면서도 더 이상 비가 그치기를 기다릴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어쩔 수 없이 남은 사람들을 데리고 나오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대 동굴 안의 수위는 현저히 높아졌고 거센 물살은 구조를 더욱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한 구조대원이 실수로 유도선을 놓쳤고 거센 물살에 휩쓸려 점점 멀어져 방향 감각을 잃었습니다. 다행히 위급한 순간에 전선을 더듬어 빼나가 역칸으로 이동해 일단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아이는 괜찮았지만 그는 완전히 출구를 찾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해리가 그들을 발견했고 덕분에 두 사람은 구조될 수 있었습니다. 마침내 열두 명의 아이들과 코치는 성공적으로 죽음에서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이대 안쪽에는 여전히 구조팀 대원들이 남아있었습니다. 다행히 그들은 지하수가 쏟아져 들어오기 전에 제때 빠져나왔습니다. 마침내 모두가 기적처럼 무사했습니다. 이 순간 오천 명이 넘는 자원봉사자들 모두에게 기쁨이 넘쳐 흘렀습니다. 십칠 개국에서 온 그들은 모든 편견을 버리고 서로를 껴안고 환호했습니다. 승리의 기쁨에 눈물이 주르륵 흘렀습니다. 가족들은 아이들이 무사한 것을 보고 기쁨에 겨워 울었습니다. 하지만 이 작전에서 용감하게 희생된 구조대원 한 명이라는 큰 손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영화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